안녕하세요. 참 오랜만입니다. 제가 이 액션캠 영상을 찍어 올린 지 꽤 시간이 지났는데 아직까지도 질문을 많이 받고 있어요. 근데 제가 질문을 답을 하다가 얼마 전에 새롭게 깨닫게 된 기능이 있어서 공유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어 올리게 됐습니다. 그리고 예전 영상에서 이미 설명한 부분은 따로 설명드리지 않고 그냥 넘어갈 테니까 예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전원을 켜볼게요. 네, 이렇게 전원을 켜졌고요. 이 상태에서 OK를 길게 눌러봅니다. 그러면 이렇게 메뉴가 뜨는데 이전 영상에서는 여기 왼쪽 부분에 보이는 메뉴들에 대해서만 제가 설명을 하고 언급을 했었어요. 여기 해상도부터 녹음까지 말이죠. 그런데 얼마 전에 깨달은 게 이 상태에서 위에 OK 버튼을 짧게 말고 좀 길게 눌러주세요. 그러면 보셨죠? 이렇게 비디오 탭에서 설치 탭으로 넘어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원래 있던 메뉴도 달라진 거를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보시면 포맷도 할 수 있고 또 언어 설정도 할 수 있고 Auto power off, on off도 할 수 있고 시스템 재설정, 그리고 주파수 같은 것도 설정할 수 있다는데 여기에서 이제 측면에 볼륨 키를 눌러서 내리다 보면 자, 여기 보이시나요? 시간 설정도 할 수 있고 USB 연결 방식에 대한 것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시간 설정의 경우 위에 OK를 눌러서 선택을 해서 보면은 시간을 맞출 수가 있고요. 이렇게 설정한 다음에는 OK 눌러주고 나갈 때는 여기 뒤에 모드 버튼 눌러주세요. 그러면 뒤로 한 칸 나가지고 밑에 USB 같은 경우는 한번 눌러봤을 때 여기 PC캠하고 디스크 드라이브가 있는데 아마 PC 연결을 할 때는 위에 PC캠을 선택해서 눌러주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USB 같은 경우는 확실하진 않은데 아마 PC 연결이 안 되고 하시는 분들은 한번 이 기능을 선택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안 된다면 제 영상의 댓글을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그래도 안 된다면 판매처에 문의를 해보시길 추천해 드립니다. 네, 한 번만 빠르게 복습해 볼까요? 전원을 킨 상태에서 OK를 길게 눌러서 메뉴에 들어가고 이 상태에서 선택하지 말고 또 OK를 길게 누르면 탭이 넘어가면서 다른 것들을 또 선택하고 설정할 수 있게 된다. 네, 이제 여기서 모드 한번 눌러주고 한 번 더 길게 눌러주면 전원이 꺼지면서 끝입니다. 네, 오늘은 급하게 찍느라 간단한 영상이었는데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 밖에 다른 궁금점 등은 댓글을 통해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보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